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어 스터디 알파벳 두 글자입니다. 베트와 알레프. 예, 토라포션 제목에서 정말 많이 등장하는 알파벳이 베트예요. 베트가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아들 예수님. 자, 그래서 한번 알파벳 한 주 동안 써보시고 어린 양 예배 예, 보시면 읽을 구절, 성경 구절들이 있습니다. 성경 구절 한 주 동안 말씀 읽으시고 적용 질문을 꼭 가족들과 함께 나눠보시고 함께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말씀 읽읍시다. 네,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는 엘샤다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예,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나타나셨는데 이제 출애굽기에서는 여호와 하나님, 스스로 계신 분, 스스로 친히 언약을 성취하시는 분으로 나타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오늘 보해라, 바로에게 들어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십 장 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아멘. 바로에게 들어가라. 보해라. 한번 우리 따라해볼까요? 보해라. 예, 우리 한국말은요, 가면 가는 거고 오면 오는 거예요. 그쵸? 가다 오다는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어는요, 가다와 오다가 동시적인 개념이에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들어가라 하신 것은 모세가 바로에게 담대하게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이미 거기 그 상황에 들어와 계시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히브리적으로 가는 것과 오는 것이 동시적인 개념이다. 모세야, 네가 그냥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내가 이미 그 자리에 들어가 있다. 너는 내가 있는 자리로 들어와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어가라 하실 때 하나님께서 먼저 들어가셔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먼저 앞서가셔서 돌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이번 주에 보의 메시지예요. 그래서 보는 단순하게 물리적인 이동이 아니라 영적인 위치의 이동인 줄로 믿습니다. 순종하라는 명령이지만요, 또 동시에 임재로의 초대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에 들어와라. 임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한테 하나님께서 들어가라 하시는 건요, 그 순종의 걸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경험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십 장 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예, 절기라는 단어는요, 토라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절기는 히브리어로 모에드입니다. 따라해볼까요? 모에드. 만남이란 뜻이에요. 누구와의 만남일까요? 하나님과의 만남이 절기이며 모에드입니다. 모세가 바로에게 뭐라고 하죠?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가야 한다. 여기서 떠나야 한다. 이 애굽의 시스템을 벗어나 떠나야 한다. 모세가 바로 앞에 보호해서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서 들어갈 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그래서 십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읽어볼까요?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 어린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리라. 여기 바로의 전략이 나오죠. 바로가 타협안을 제시해요. 근데 여기 참 정말 두려운 것이요. 보라, 그것이 너희에겐 나쁜 것이라. 어린아이들이 하나님을 같이 섬기는 것이 바로가 뭐라고요? 그것이 나쁜 것이래요. 바로는요. 어떻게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나쁜 것이 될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바로는 그것이 나쁜 것이라 말하면서 너희 장정들만 나가라. 애들은 두고 가라. 이게 출애굽기부터 지금 오늘날까지 사단이 계속해서 구사하는 전략이에요. 애들은 두고 가. 다음 세대는 내 또 망가뜨릴 거야. 세상의 노예 시스템으로 다음 세대를 망가뜨리고 어른들만 예배해라. 이것이 출애굽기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예, 사단이 행하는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도 하나님을 함께 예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요? 왜 사탄은 이렇게 할까요? 하나님이 기억되지 못하게 하고 신앙이 전수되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바로가 타협안을 내놓는데 또 이 타협안도요. 예, 어떤 것인지 한번 볼까요? 십 장 이십사 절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예, 이번에는 이번에는 뭘 놔두라고요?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왜? 하나님께 제사 드린 걸 막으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예, 막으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사탄의 전략을 보면 사탄은 무엇을 막나요? 하나님과 만남, 절기, 예, 그 모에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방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타협하도록 우리를 유혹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바로를 향해 가라. 바로는 누구인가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만나는 것을 타협하게 만들고 어떤 상황이든지 환경이든지 어떤 시스템이든지 우리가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께 예배드린 것을 방해하는 그 시스템, 그것이 내 안에 있다면 아니면 내 환경에 있다면 그 바로를 향해서 가라. 그리고 가서 말하라. 바로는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우리 한번 우리 상황, 우리 삶에 있는 바로를 향해서 선포할까요? 바로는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게 하는 완악함과 불신앙은 떠나갈지어다. 이것이 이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바입니다. 피재앙은 예, 나일강에 그, 그 당시에 예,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을 신으로 섬겼어요. 풍요를 준다 해서 예, 신으로 섬겼는데 나일강이 핏물로 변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예, 무슨 재앙이 있죠? 개구리 재앙도 마찬가지로 풍요를 상징했어요. 개구리가. 그런데 개구리를 고통의 도구가 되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우상을 증오하신다는 것을 드러내셨어요. 그리고 이 재앙, 파리 재앙, 파리들이 애굽인들만 고통스럽게 했습니다. 악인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별시키셨어요. 그리고 생축재앙, 생축, 가축이죠. 애굽이 그 당시 동물들을 숭상했어요. 그런데 그 동물들이 신이 아니라 단순한 피조물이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예, 나타내셨습니다. 독종재앙, 하나님과 그 백성을 핍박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엄중한 심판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우박재앙, 온 세상을 다스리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나타내셨어요. 메뚜기 재앙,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이시고 이제 흑암재앙과 장자재앙이 이제 있는데 출애굽기 십 장 이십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예, 이것이 흑암재앙인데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애굽이 온 애굽이 캄캄해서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캄캄한 거예요. 바로 눈앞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 정도로 두려울 정도로 흑암이 이랬는데 이스라엘이 있는 곳만 빛이 임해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보이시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만 빛이 임함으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신이라는 것을 만방에 하나님께서 나타내셨습니다. 모세라는 리더 한 사람이 순종해서 보할 때 모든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강한 손이 펴지고 온 이스라엘의 아들들과 그 손주들까지 함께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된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이 말씀에 순종해서 보호할 때 하나님은 나를 통하여서 우리 가정과 이 민족과 나라와 열방에 하나님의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재앙들을 통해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셨습니다. 우리 보 히브리 알파벳 한번 볼까요? 두 글자라고 했죠. 두 글자. 자, 베트 그리고 알레프죠. 그러니까 보는 들어가다인데 들어갈 때 결론이 누구십니까? 결론은 알레프는 하나님이십니다. 보. 우리가 들어갈 때 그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을 시작하십니다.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시스템을 건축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보할 때 결론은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시는 것이 바로 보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렇게 한번 따라해 볼까요? 우리가 들어가면 하나님이 결론 맺으신다. 우리가 보할 때 알레프 대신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 삶에서 멀리 뒷짐지고 예, 바라보시고 예, 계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삶에 친히 개입하시고 우리 삶 속에 함께 들어오셔서 함께 건축하시며 우리를 이끄시고 예, 강한 손으로 인도하시고 또 우리가 순종할 때 알레프로 결론을 맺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애굽에 내린 마지막 재앙이요. 굉장히 중요하죠. 장자 재앙이에요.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문 설주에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아멘. 애굽 전역에 하나님께서 장자 재앙을 내리셨어요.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구별되는 표시가 무엇이었나요? 예, 피. 어린 양의 피예요. 그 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하시고 그 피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께서 재앙을 예, 넘어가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애굽 사람의 집에는 죽음의 재앙을 내리셨어요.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우리 함께 선포할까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구원받은 것은요, 이스라엘 백성의 어떤 행위나 노력이 아니라 오직 대속의 피를 흘리신 어린 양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서 사망의 저주가 떠나갔음을 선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 대속하심을 입었습니다. 여기 보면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구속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육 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우리 한번 그렇게 선포할까요? 예슈아의 죽음이 내 죽음이요 예슈아의 부활이 내 부활이다. 우리 길지만 예, 다시 시작. 예, 이 고백이 너무 중요해요. 우리 다시 한번 크게 선포하겠습니다. 예슈아의 죽음이 내 죽음이요 예슈아의 부활이 내 부활이다. 시작. 예, 이 장자 죽음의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첫 번째 말씀이 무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 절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예. 애굽의 장자들 초태생들이 다 죽었던 그 유월절 밤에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초태생은요, 사람이나 동물이나 할 것 없이 다 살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초태생은 당연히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께 돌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 절에 보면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고 했어요. 무교병. 세속적인 것 섞지 말고 인본적인 것을 섞지 말고 예, 하나님께 예, 올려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절기를 지키라. 일곱째 날에는 여호와께 절기를 지키라. 절기는 무엇이라 했죠? 하나님과의 만남, 모에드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만나시기 원하십니다.
애굽에서 빼내신 이유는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시기 위함인 거예요. 우리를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를요, 하나님의 백성 삼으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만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만나기 원하십니다. 옆 사람에게 축복하실까요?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 열 가지 재앙이 계속되는 동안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것이 두 가지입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오직 예수님만 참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이 출애굽을 통해서 하나님이 대대적으로 알려지셨어요. 그래서 이 출애굽의 스토리는요, 지금으로부터 약 삼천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허구가 아니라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당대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바로와 애굽뿐 아니라 지난 그 삼천 년간 온 세대와 열방이 저와 여러분을 포함해서 우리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기록하게 하셨어요. 기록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우리도 이 말씀을 기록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신앙이 전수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계속해서 전수될 수 있도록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기에선 이스라엘이 애굽으로부터 나왔어요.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해서 그들이 구속함을 입었습니다. 이것은 초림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는 재림의 때예요. 이제는 완성의 때, 타브를 향해 나아갑니다. 할렐루야. 모든 세대 모든 민족이 여호와가 예슈아인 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분의 강한 손이 나타나실 것입니다. 내가 바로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하나님이심을 만방에 알리시고 드러내시고 나타내실 것입니다. 그게 출애굽의 완성이에요. 지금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할렐루야. 계시록 칠 장 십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가로되 내 주여 당신이 알리이다 하니 그가 나더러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아멘. 마지막 날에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온 것처럼 마지막 날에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 있는데 그들이 누구인가요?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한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속함을 입은 것처럼 이제 앞으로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 마찬가지로 어린 양의 피에 씻어 흰 옷을 입은 자들인데 그 어린 양의 피는 무엇인가요?
계시록 십구 장 십삼 절 우리 함께 선포합니다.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할렐루야. 그 옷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피 뿌린 옷은 토라이다. 우리 크게 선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토라로 옷 입읍시다. 옆 사람에게 축복하겠습니다. 토라에는요, 예수와의 그 보혈이 가득 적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매주마다 토라를 통해서 예수님을 알고 찬양하고 고백합니까? 그 토라로 옷 입은 자들이 이제 마지막 큰 환난에 이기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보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내면에 바로의 완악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는 우리 상황과 환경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과의 만남, 모에드를 방해하는 어떤 원수의 바로의 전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가운데 하나님 이것을 성령의 빛으로 비춰주셔서 분별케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만남을 절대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절대 방해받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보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고백하시는 분들은 우리 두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오직 예수님 내가 보호하겠습니다 고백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오직 예수님.